여러분, 우리가 즐겨 먹는 진라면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알고 계신가요? 오뚜기가 처음부터 라면업계의 강자였던 건 아닙니다. 놀랍게도 오뚜기가 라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건 청보식품이라는 기업을 인수하면서부터였죠. 오늘은 오뚜기가 라면 왕국의 문을 열게 된 극적인 엠 앤 에이 스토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청보식품의 몰락, 오뚜기의 과감한 선택, 그리고 진라면의 탄생까지 끝까지 시청하시면 우리가 몰랐던 오뚜기의 숨겨진 이야기를 알게 될 겁니다. 오뚜기의 시작과 성장. 먼저 오뚜기의 시작부터 살펴볼까요? 천구백육십구 년 함태호 명예회장이 풍림상사라는 이름으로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그의 목표는 한국전쟁 이후 어려운 시절 국민들의 식생활을 개선하는 것이었죠. 그해 오월 오뚜기는 대한민국 최초로 분말 카레를 출시하며 식품 시장의 혜성처럼 등장합니다. 이후에도 혁신적인 제품들을 연이어 내놓았는데요. 천구백칠십일 년에 토마토 케첩, 천구백칠십이 년에 마요네즈, 천구백칠십사 년에 후추, 천구백팔십일 년에 삼 분 요리 같은 즉석식품 등을 출시했지요. 특히 오뚜기는 품질 제일주의를 내세우며 소비자 신뢰를 쌓았고 국내 최초로 직판 조직을 운영하며 영업사원이 직접 거래처를 뚫고 소비자를 만나는 과감한 전략을 펼쳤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는 마요네즈 시장 점유율 칠십삼 퍼센트, 케첩은 팔십 퍼센트를 장악하며 탄탄한 입지를 구축했죠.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매출액이 약 팔백억 원에 달할 정도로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청보식품의 몰락과 오뚜기의 선택. 그런데 바로 그 시기 국내 라면 시장에는 청보식품이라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면방직 사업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던 풍암방직이 설립한 회사였죠. 청보식품은 저가 전략으로 삼양식품과 농심의 아성에 도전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포장과 품질이 조악했고 맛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소비자들에게 외면당했죠. 심지어 프로야구 경기장에서 나눠준 컵라면조차 대부분 버려졌다는 웃지 못할 일화도 있습니다. 게다가 청보식품이 홍보를 위해 인수한 프로야구단 청보핀토스는 돈만 잡아먹는 애물단지로 전락하며 경영난을 더욱 부채질했습니다. 결국 천구백팔십육 년 청보식품은 약 육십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고 부채는 무려 사백삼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존폐의 기로에 선 청보식품은 삼양식품, 동서식품 등 여러 기업의 매각을 시도했지만 모두 불발되었죠. 바로 이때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던 오뚜기가 등장합니다. 조미식품 위주의 사업 구조를 다각화하고 성장하는 라면 시장에 진출할 기회를 엿보던 오뚜기에게 청보식품은 매력적인 매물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오뚜기는 주거래은행인 산업은행과의 협상을 통해 약 백오십삼억 원의 청보식품을 인수합니다.
청보식품은 오뚜기라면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되죠. 진라면의 탄생과 성공. 오뚜기는 청보식품 인수 후 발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청보의 평택 공장과 영업 조직을 정비하고 기존의 라면 여섯 개, 스낵 두 개 생산 라인을 그대로 활용했죠. 청보의 마지막 역작이었던 열라면은 개선을 거쳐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제품이 되었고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오뚜기 라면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연 주인공 진라면이 탄생합니다. 진라면은 품질 개선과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해 빠르게 시장에 안착했는데요. 이후 류현진 선수 등을 모델로 기용하며 브랜드 인지도를 더욱 높여갔습니다. 청보식품 인수의 효과. 오뚜기의 청보식품 인수는 단순히 한 기업을 살린 것을 넘어 농심과 삼양식품이 양분하던 라면 시장에 건강한 경쟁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국내 라면 시장 전체의 발전으로 이어졌고 오뚜기에게는 매출 확대와 브랜드 이미지 상승은 물론 즉석밥, 참치캔 등으로 사업을 확장하며 오늘날의 종합식품기업으로 성장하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우리가 즐겨 먹는 오뚜기 라면 뒤에는 이런 극적인 엠 앤 에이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꾼 오뚜기의 전략적인 선택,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흥미로운 엠 앤 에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진 엠 앤 에이 연구소. 연락처 공일공 구구사이 공공팔이.